시편 107편입니다. 1절부터 9절입니다. 먼저 우리말 성경으로 읽고 그 다음 영어 성경 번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Chapter 107. O give thanks to the Lord, for he is good, for his loving kindness is everlasting. Let the redeemed of the Lord say so, whom he has redeemed from the hand of the adversary, and gathered from the lands, from the east and from the west, from the north and from the south. They wandered in the wilderness in a desert region. They did not find a way to an inhabited city. They were hungry and thirsty. Their soul fainted within them. Then they cried out to the Lord in their trouble. He delivered them out of their distresses. He led them also by a straight way to go to an inhabited city. Let them give thanks to the Lord for his loving kindness and for his wonders to the sons of men. For he has satisfied the thirsty soul, and the hungry soul he has filled with what is good.
이제 1절부터 함께 번역해 보겠습니다. Oh, give thanks, 감사하라 to the Lord, 여호와께, for, 왜냐하면 He is good, 그는 선하심이로다. 이럴 때 for는 접속사인데 번역을 안 해도 됩니다. 우리가 그냥 감사하다, thank, 동사가 있죠. 그래서 너에게 감사하면 thank you, 그리고 물론 주님께 감사하면 thank the Lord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thank는 명사입니다. Give 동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Give thanks, 감사하라 to the Lord, 여호와께. 구약 성경에서 LORD가 이렇게 모두 대문자로 쓰이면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바로 지금 이 뒷부분에도 나오지요.
그 다음 두 번째 줄로 가보겠습니다. For his loving kindness. Kindness 자체가 친절함, 또 인자함 다 되겠죠. Loving이 들어가서 어떤 그런 애정 어린, 좀 더 애정 어린 그런 표현이 됐는데요. 결국 kindness와 같은 뜻입니다. 그의 인자하심은 everlasting, 영원함이로다. 그 다음 let, 뭐뭐 하게 하라 이런 뜻이지요. 그런데 let the redeemed, 먼저 redeem이라는 동사는요, buy back, 값을 주고 되찾는다는 뜻입니다. 근데 지금 앞에 정관사 the가 붙어 있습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the redeemed people 이죠. 그 구속을 받은 그 사람들, of the Lord, 여호와의 구속을 받은 그 사람들은 so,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말할지어다. 그 다음 whom, 그들을, 지금 whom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도 이제 다 선행사 바로 앞에 있는 the redeemed of the Lord죠. 여호와로부터 구속함을 받은 또는 속량함을 받은, 속량이 더 좋겠네요. 값을 주고 되찾았으니까요. 여호와께서 속량하신 그들, 그들인데요. whom, 관계대명사죠. 이 뒷문장에서 요것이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썼습니다. He, 여호와께서 has redeemed, 속량하셨습니다. 바로 이들을. 원래 여기에 있었겠죠. 그런데 앞으로 나갔고 관계대명사 whom 들어왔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속량하셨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the hand of the adversary. 이 그 adverse 자체가 무엇에 대항하다, 반대하다, 그 적대적이라는 뜻인데요. 거기서 온 단어 adversary, 즉 enemy, opponent, 원수입니다. 그 대적의 손으로부터 속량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은 지금 계속해서 이 whom에 다 연결되는 것입니다. 또 그가 그들을 gathered, 모으셨습니다. From the lands. land에 복수 s가 붙었으니까요. 여러 땅.
우리말 번역에서는 각 지방으로부터 모으셨도다. 그리고 이제 어떠한 각 지방인지가 나옵니다. From the east, 동쪽, from the west, 서쪽, from the north, 북쪽, from the south. 근데 이 south 할 때 쓰인 단어가 원래 a sea, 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속량이라는 이 단어가 네, 우리말 성경에서 속량으로도 번역될 때가 있고 구속으로도 번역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사야 62장 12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볼까요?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The redeemed, 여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5절입니다. They were hungry and thirsty. 그들은 hungry, 배고프고 목말랐었습니다. Their soul, 그들의 혼은 faint는 피곤하다입니다. Fainted within them. 그들 속에서 피곤했습니다. Then, 그때, they, 그들이 cry 하면 외치는 거지요. Cried, 과거입니다. Cried out, 외쳤습니다. To the Lord, 여호와께, in their trouble, trouble, 어려움입니다. 그 어려움 중에, 곤란 중에. 그랬더니 He, 여호와께서 deliver them, deliver, 건지다, 구하다. 그들을 건져내셨습니다. Out of their distresses. Distress도 어려움, 곤란, 고통인데요. 이 s가 붙어서 복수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7절 He led them. Led는 이끌다, 인도하다. L-E-A-D가 현재형이지요. 그것의 과거형입니다. He led them. 여호와께서 그들을 또한 인도하셨습니다. By a straight way. Straight는 똑바른 직선이죠. 근데 이 단어의 뜻은 level 이란 뜻도 있고 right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straight는 그 직선을 얘기하고 level은 그 평평하다는 거지요. 울퉁불퉁하지 않고. 그래서 결국은 right, 올바른, 또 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to go to, 요 앞부분은 to 부정사인데요. 결과적 용법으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인도하셔서 마침내 어디 어디로 가게 하셨습니다.
To an inhabited city. Inhabit 하면 사람이 거주하다, 살다란 뜻입니다. 사람이 사는 도시, a dwelling place. 우리말 성경에서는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그런데 이 부분이 조금 더 쉽게 한다면은요. ESV 성경에서는 He led them by a straight way till 뭐뭐 할 때까지인데요. 마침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Till 마침내 they reached a city to dwell in. 그들이 들어가서 dwell 정착할, 살 그 성읍에 이르게 하셨다. Let them, let은 뭐뭐 하도록 해라 이런 것이죠. Let them give thanks to the Lord. 여호와께 감사하도록 하게 하라. 즉 여호와께 감사하라. For 뭐뭇으로 인하여, 무엇에 대하여. For his loving kindness. 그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또 for his wonders. Wonder 놀라움, 기적입니다. 그의 기사, 그의 기적으로 인하여. 그런데 to the sons of man, 사람의 아들들, 즉 그 인생들이라고 이제 우리말 성경에서는 번역을 했습니다. 그들에게 행하신 그 기적에 대해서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하라. For 왜냐하면 번역 안 해도 되고요. He has satisfied. 원래 원형일 때는 satisfy, 만족시키다의 과거형입니다. He has 여기서는 과거 분사입니다. He has satisfied the thirsty soul. 목마른 혼을 만족해 하시고, soul이 spirit와 달리 혼인데요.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제 혼 하면 조금 이상하게 들리니까 영혼으로 주로 번역을 하는데 원래대로 한다면 soul, 그 혼이겠죠. 그 목마른 영혼, 그 목마른 자를 만족해 하시고 또 the hungry soul, 굶주린 영혼, 즉 굶주린 자, soul은 어떤 그런 사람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 굶주린, 주린 혼을 He has filled, 그가 채우셨습니다. With what is good. What은 것이라는 관계대명사지요. 좋은 것으로 fill 채우다인데요. Fill 그 다음에 with 무엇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목적어가 이렇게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데요. 우리가 조금 쉬운 번역, 지금 요거 NIV 번역으로 보면 He satisfies the thirsty and fills the hungry with good things 하면 조금 더 쉽겠죠. 아까 나온 것처럼 the 뒤에 형용사가 있으면 이러한 사람들이죠. 목마른 자들, 또 the hungry, 굶주린 자들. 목마른 자들을 만족해 하시고 또 굶주린 자들은 좋은 것으로 채우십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